자, 반갑습니다. 궁딱입니다. 자, 오늘은 영상 제목 그대로 보이루라는 단어가 여성을 비하하는 단어인 이유에 대해서 한 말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이루라는 단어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유튜버 보겸님께서 본인의 성함인 보겸과 하이루를 퓨전시켜서 창시한 시그니처 인사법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이루라는 단어는 당연히 한치의 의심 없이, 아니 의심할 필요도 없이, 아니 병신 또라이 새끼가 아닌 이상 대부분은 보겸 하이루라는 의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이루는 여성을 비하하는 혐오 발언이 맞습니다. 그럼 보이루가 여성을 비하하고 혐오하는 발언이라는 결정적인 근거가 무엇이냐? 잘 들으세요. 바로 보라는 글자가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만큼 결정적인 근거가 있습니까? 있다면 얼마든 논리적으로 반박 좀 해주십시오. 제발요. 그리고 얼마든지 욕해 주십시오. 대신에 욕을 제발 매우 심하게 해주십시오. 패드립을 치셔도 좋고 협박을 하셔도 좋고, 제가 정말 정신적으로 심각한 손상을 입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을 정도의 심각한 욕을 해주십시오. 정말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인류 최고의 학문인 페미니즘을 공부한 사람입니다. 오직 저처럼 지구 최강의 학문인 페미니즘에 대해서 공부한 사람만이 알 수 있습니다. 보이루라는 단어는 여성의 성기를 부르는 보지라는 단어와 하이루를 병합한 여성 혐오적인 단어라는 것을요. 같은 맥락과 같은 논리로 보아 보이루뿐만이 아니라 보물이라는 단어 또한 여성 혐오적인 발언입니다. 왜냐면 보이루인 보지 하이루, 의미 그대로 보지물이라는 의미의 단어이기 때문에 보물이라는 단어 또한 의심의 여지 없이 여성 비하 발언이 맞습니다. 그리고 가위바위보를 할 때 보를 내는 행위 또한 여성을 비하하는 행동입니다. 보라는 글자는 근거나 이유를 막론하고 여성의 성기를 뜻하는 글자이기 때문에 상대를 내기에서 이기기 위해서 여성의 성기인 보지를 내는 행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위 아니면 바위만을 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정말 보이루라는 단어를 뛰어넘는 개악질 중에 악질적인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보노보노라는 단어와 후라보노라는 단어입니다.
수능 대신 과거제를 보시는 형님들이시라면 다들 아실 겁니다. 노라는 글자가 들어가면 이유를 막론하고 고인 비하라는 것을요. 여성을 비하하는 보와 고인을 비하하는 노가 아주 적재적소하게 섞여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이만한 비하 혐오 발언이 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이 논리를 남성 쪽에도 똑같이 대입을 시켜봤더니 여성 비하 발언뿐만이 아니라 남성 비하 발언도 만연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보라는 글자는 여성의 성기인 보지의 앞글자를 딴 것이기 때문에 근거나 이유를 막론하고 여성의 성기를 뜻하는 글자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라는 글자 또한 남성의 성기인 자지의 앞글자를 딴 것이기 때문에 근거나 이유를 막론하고 남성의 성기를 뜻하는 글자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로 자우림이라는 밴드의 이름은 남성을 비하하는 의미를 담은 이름입니다. 보이루라는 단어를 창조하신 장본인인 보겸님께서 보겸하이루라는 의미로 창조하셨다고 한들 이유를 막론하고 여성 혐오 발언인 것처럼 자우림이라는 밴드 이름을 창조하신 장본인인 자우림 분들께서 어떤 의미로 창조하셨다고 한들 이유를 막론하고 남성 혐오 발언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남녀 평등에 앞장서기 위해서 공평하게 오늘부터 보우림 밴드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라는 단어 또한 자라는 글자가 들어가서 남성을 혐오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공평하게 오늘부터는 보동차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석이라는 단어 또한 남성의 성기를 돌에 비유하는 남성을 혐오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남녀 평등을 위해서 공평하게 오늘부터는 보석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수성가라는 단어 또한 남성을 혐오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공평하게 오늘부터 보수성가라고. 이게 맞냐 이 씨발년아? 아주 그냥 현타가 와서 도저히 못 해먹겠네. 네가 생각을 했을 때는 네가 제시한 논리를 똑같이 대입한 내 논리가 맞는 것 같아? 우리나라에 자라는 글자가 들어가는 단어가 많은지, 보라는 글자가 들어가는 단어가 많은지, 남성 혐오적인 단어가 많은지 여성 혐오적인 단어가 많은지 씨발 한번 해봐? 아니 도대체 어느 정도 수준으로 사람이 피해망상에 잠겨 있어야 보라는 글자 하나를 가지고 여성의 성기를 뜻하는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건지 도무지 가늠이 안 돼요. 이게 얼마나 웃긴 건지 이해하기 쉽게 얘기를 하자면 내 이름은 남궁진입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내 이름은 남궁진이 맞아요. 왜냐? 부모님이 내 이름을 남궁진이라고 지었으니까 당연히 내 이름은 남궁진이 맞아요. 보이루라는 단어 또한 똑같아요. 보겸이라는 사람이 보겸 하이루라는 뜻에서 지은 거니까 보이루라는 단어는 당연히 보겸 하이루라는 뜻이 맞아요. 아니, 이걸 가르쳐줘야 되는 거야? 아니, 얼마나 지능이 낮으면 이걸 배워야만 알 수 있는 건데 웬만큼 심한 정신병이 아닌 이상 어떻게 보지 하이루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냐고 이 씨발. 결론은 뭐다? 페미니즘은 정신병이라는 말이 소름 돋을 정도로 딱 맞다.